안녕하세요. 고등부 찬양인도자 송재환이라고 해요.
군대 운동장을 연병장이라고 해요.
자,
코로나. 은찬쌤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또 가서 어차피 또 기도하고 어차피 또 은혜 받지만 또 어차피 난 무너질 거야. 이 이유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요. 자, BGM이 깔리고 있는데 상관없을 겁니다.
<laughs> 그러네. 네, 상관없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기블리 기서연입니다.
뭐라고?
친구들 공과하자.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
자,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 오늘의 게스트, 예? 어느새 이런 모드가 됐죠, 그죠?
예, 그쵸.
오늘이 우리 전도사님의 필살기라고 들었습니다.
지금 매주를 거쳐서 지금 보면은 용덕 박새로이 한번 하고 이제 그 다음 주에 우리 아이들 나와서 또 한번 즐겁게 한번 했죠.
네. 네. 박새로이로는 역부족이었죠.
예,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누구를 불러야 될까? 또 주위 사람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이 사람이면 된다. 본인은 아니고요.
아,
<laughs> 이 사람이면은 되겠다.
약간 리액션이 청년계의 다빈이 같은 느낌인데, 그죠?
네, 그쵸.
아, 제 제자예요, 다빈이.
와, 스승이 뭔지 보여준다.
아, 와우.
약간 이런 게 되겠죠?
넌 아직 안 된다, 다빈아, 이 느낌.
그래서 혹시 준비하신 자기소개 준비한 게 있다고 들었는데 이 공연.
준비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고등부 간식부장이자 키블리 기서연입니다.
뭐라고? 키블리?
키블리요.
키블리.
교회 한정, 교회 한정.
키블리가 어떤 건지.
전 잘 몰라요.
교회 함정? 함정은 뭐예요? 미안해, 40대라서 못 알아들어.
아, 교회 한정.
아, 교회 한정.
음.
귀도 안 좋고. <laughs> 미안합니다. 이런 거 다 잘라주고.
다음.
안녕하세요. 고등부 찬양인도자 송재환이라고 합니다.
다시 갑시다.
아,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저 안 왔죠.
자, 온라인 공과 나 혼자.
나 혼자 한다!
나 혼자 다시. 이번 주 나 혼자 한다. 이번 주 나 혼자 한다 댓글 이벤트 뭐죠?
자, 여러분 댓글 이벤트가 진행되는 가운데, 자, 나 혼자로 삼행시를 달아주시는 분께 저희가 대박 상품 드립니다. 자, 나 혼자 한다 공과 안 보는 혼준쌤도 자, 자꾸 배가 고프다 이런 느낌으로 적으시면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3, 2, 1 후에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3, 2, 1, Let's go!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
한다! 예!
네.
텐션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확 올라왔죠?
그러니까요.
네.
뜨겁네요.
너무 뜨겁습니다.
재환 쌤은 요즘 어떻게 살아요? 코로나 때문에?
아, 저는 <laughs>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럼 앨범 준비 중인데 뭐 이렇게 본인 작사 작곡한 곡 그런 거.
네, 프로듀싱 다 하고 있고요. 네.
뭐라고요? 이렇게 오늘 못 알아듣는 게 많아?
프로듀싱.
아, 프로듀싱.
네, 작사, 작곡, 편곡까지 제가 네, 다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거 제일 그래도 애착이 가는 거 한 곡 잠깐 불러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아니, 무반주로.
예, 무반주로.
네.
In the room, how can I hold you? There is one looking for having love. 네, 이런.
좋아요.
좋네요.
기대됩니다. 네.
아, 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멜론에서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아마 네, 전 음원 사이트 해외에 있는 그 친구들도 들을 수 있게 네, 스포티파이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여러분 저희 동광교회 연예인 나오십니다.
아니.
<laughs> 자, 아주 기대해 주시고요. 서연쌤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원래도 잘 안 나가는데 학교도 이제 안 가도 돼가지고 집에서 수업 밀리면서 들으면서 가끔 식량 필요할 때만 <laughs> 나가서 장 보고 새로운 간식 찾는데 요즘 재미가 들려가지고 이번 주는 또 오레오 시리얼에 꽂혔거든요.
와.
근데 오늘 아까 카메라 켜기 전에 일주일에 2번 부천역에 고기 드시러 가신다고.
네.
자, 이번 주 설교는 완전한 구원, 완전한 화해입니다. 참 어렵죠? <laughs> 예, 한마디가 안 되더라고요.
한마디가 아닌 것 같은데 어려워서.
제가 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한마디가 안 돼서.
자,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laughs> 네.
전도사님이 설교를 통해서 정말 아이들한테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은 뭐예요? 아이들이 이 설교를 듣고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어떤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번 주에 여러분 종려주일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설교 그 본문 속에서 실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게 되는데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심으로 우리에게 완전한 화해를 선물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laughs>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한마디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laughs> 네.
그 완전한 화해란 누구와 누구가?
하나님과의 완전한 화해를 우리에게 주시죠.
우리와 하나님과의 화해.
예.
서열쌤은 하나님과 가장 좀 사이가 나빴던 때가 있었나요?
저는 고등부 다닐 때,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때 공부하느라 좀 공부 시간 때문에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상하게 좀 심하게 한 달 정도 와가지고 그때 그냥 공부뿐만이 아니라 그냥 제 신앙심 자체에 되게 의구심이 생겨서 그러니까 엄마랑도 되게 제 신앙에 대해서 내 자유가 있다 항상 이런 식으로 되게 이렇게 말다툼도 자주 했고 그래서 결국은 교회를 한 달 동안 안 나왔었죠. 여름쯤에. 근데 금방 돌아왔어요, 생각보다. 바로 딱.
여러분 교회 한 달 정도 안 나와도 금방 돌아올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여러분이 지금 한 달 안 나오고 있을 건데요.
네, 지금 한 달인데.
겁내지 마세요. 그리고 서열쌤이 그러면 그 전과 그 후에 그때 좀 제 차이가 뭐예요? 그 이후에.
그때 교회를 안 나왔을 때와 다시 나왔을 때요? 그때도 한 달 동안 못 왔고 지금도 한 달 정도 못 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물론 그때 한 달 안 나갈 때랑 지금 한 달 못 나갔을 때랑의 그 마음가짐은 확실히 다른데 그냥 그 주일이 없어진 거니까 저한테는 뭔가 그 한 주의 마무리와 시작점이 없어진 느낌. 그래서 되게 공허했어요. 지금도 그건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두 분 다 하나님과의 화해는 필요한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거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삶이, 그러니까 막 모태신앙이고 교회를 진짜 오래 다니고 계속 다녔던 사람들이 잘 있는 게 하나님 없는 삶이 상상도 안 되고 사실은 그렇게 안 살아봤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그게 어떤 건지 오늘 우리가 사실 좀 간접적으로 어느 정도 경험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전도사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았을 때라고 생각을 해보면 군대 시절이 떠오르는데, 군대의 대부분의 시간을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하나님께 이렇게 투정 부리며 계속 소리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 어디 계시냐 대체, 하나님 누구시냐 이렇게 물었던 삶이 있었는데 결국 제가 궁금했고 제가 해결해야 할 그 갈망, 갈증은 결국엔 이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사랑이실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질문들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신가? 하나님 사랑이실까? 이렇게 질문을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랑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laughs> 네, 그 군대 시절에서 결국에 보면은 제가 오해하고 있던 부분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까 또 이제 저희가 그 침체기를 또 이야기하면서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또 한 달 정도 뭔가 정말 힘이 쭉 빠지고 이 나의 신앙의 침체기 같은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수업 중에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갑자기 그 교수님께서 뭐 믿음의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려보죠. <laughs> 지난 삶을 생각해보면서 아, 난 이때 이런 일이 있어서 한 이 정도고, 그래 이때 하나님께서 나한테 말씀을 안 하셨지, 이때는 침묵하셨었지, 뭐 이 정도고, 이런 오해가 있었지, 이 정도고 하는데 좀 재밌고 신기한 것은 공통적으로 그 신앙의 침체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다음 포인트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보았을 때 그 전에 위에 포인트보다 좀 더 높은 곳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기대해요. 이 시기가 끝나고서 그냥 단순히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보다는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이전보다 더 나은 우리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정리까지 해버렸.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혹시 이게 하나님과의 화해였는데 사실 우리는 화해가 이렇게 구원은 사실 화해예요. 근데 하나님과의 화해도 중요한데 하나님과 화해가 된 사람은 반드시 사람과의 화해도 이루어져요. 요셉도 그렇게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과의 화해가 이루어지고 그 형제들과도 화해가 이루어지는데 정말 극적인 화해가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좀 하여튼 그런 화해 경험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음.
아, 생각 좀, 생각 좀.
네, 생각하세요. 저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저는 저부터 얘기할게요. 제가 얘기하는 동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확실히 경험했는데, 저도 하나님에 대한 불만, 원망이 되게 많았을 때가 있었어요. 제가 전도사 때, 그리고 목사가 되기 전쯤이었는데, 그때 참 내 삶이, 그러니까 사역 열심히 하고 잘하는 전도사였어요. 저도 이제 중고등부 전도사 할 때 아이들한테는 막 복음을 선포하고 막 하는데 나는 좀 불행했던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앞에 서 있는 나와 그 사역을 끝내고 집에 가는 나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막 그때 참, 그러니까 전도사 때 참 어려워요, 사실. <laughs> 지금은 막 행복, 막 좋아진 건 아닌데 전도사 때 참 삶이 어려운데, 차가 지나가면 나는 왜 차가 없을까? <laughs> 이 세상에 차가 이렇게 많은데 <laughs> 굴러다니는 게 다 차인데 주차장에 있는 차가 이렇게 많은데 나는 왜 차도 없고 나는 어떻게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음.
나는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그게 하나하나가 그냥 툭 던지는 고민이 아니고 왜 내게 이런 게 허락되지 않았을까? 막 그게 막 불만이고 기쁘지 않고 즐겁지 않고 괜히 그런 원망이 부모님한테 아버지한테 막 쏟아지고 그랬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한테 누가 물으시는데 제가 거기서 깨졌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이제 주의 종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내 주인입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 되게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거죠. 돈이 네 주인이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돈이 내 주인이 아닌데 난 돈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괴롭고 돈 때문에 너무 불행하고 돈이 내 마음을 내 감정을 내 삶을 막 쥐고 흔들고 있는데 돈이 네 주인이 아니냐 물어보시는데 진짜 돈이 내 주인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좀, 내가 돈을 섬기고 있었구나라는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돈 때문에 불행해지지 이것들을 다시 한번 좀 내려놓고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진 거죠.
음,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데 그러니까 집에 딱 돌아왔어. 하나님이 저한테 처음 시키신 게 이제 아빠와 화해하는 일이었어요.
음,
저희 아빠랑 아빠에게 원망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유 없이 미워했던 것들에 대해서 아들로서 사죄했죠. 참 희한하게 제가 어디 집회를 갔던 거였거든요. 집회를 갔다가 그 마음을 주시는데 원래 그 집회 그런 데 있을 때는 돌아가서 아빠와 화해해야겠다, 사죄해야겠다 마음을 주시는데 집에 가까워질수록 약간 얘기를 할까?
음,
<laughs> 뭐 편지를 쓸까? 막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두 갈래 세 갈래로 갈라진단 말이에요. 하다 막 점점 마음이 막 헷갈리고 집 문을 딱 여는데 막 아빠가 없었으면 좋겠고 근데 저는 저희 어머니가 어디 왔다 갔다 하시는지 잘 아는데 그날따라 희한하게 문을 딱 열고 들어가는데 아빠만 딱 있는 거예요.
음,
아빠가 있을 것도 아닌 상황에서 딱 진짜 아빠와 단둘이 독대. 예. 딱 진짜 너무 무겁게 지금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 허락하신 거겠죠. 그때 아빠에게 용서를 구했어요.
음,
아빠에게 아빠와의 화해가 이루어진 거죠. 아빠는 영문도 모르고 갑자기 <laughs> 얘가 날 미워했다고 원망했다고 이러셨을지 모르는데 안아주시고 제 인생이 그때 되게 행복해졌던 것 같아요.
음,
하나님과의 화해가 사람과의 화해를 반드시 반드시 불러오는데 그것까지 이루어져야 삶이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이루어져야 완전한 회복이 일어나는. 근데 그걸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과 화해해놓고 은혜는 받아놓고 이렇게 사실 은혜 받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적으로 부어주시는 건데 사람과 화해하는 거는 내 결단이 좀 필요해요.
음,
내 행동이 좀 필요한 거지. 때로는 회개가, 때로는 속죄가, 때로는 좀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데 여기까지 안 가면 또 제자리 걸음.
음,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우리는 항상 이 신앙의 그래프를 지나가잖아요. 여러분도 수련회 갔다 오면 막 좋았다가 뭐 시험 보면 지금 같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이 좋았을 때 반드시 떨어지긴 떨어져도요. 이 좋았을 때 여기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을 때 반드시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음,
삶에서 변화나 우리에게 요구하신 우리의 구체적인 변화들이 있는데 그걸 안 하면, 그러니까 은혜를 받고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도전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은혜 받은 걸로 끝나면 이 그래프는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거 많이 경험하잖아요. 여기까지 갔다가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심장이 멎듯 이렇게 여기까지 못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게 반복될수록 막 그거 있잖아.
음, 음,
내가 가증스럽게 스스로 막 아, 또 가서 어차피 또 기도하고 어차피 또 은혜 받지만 또 어차피 난 무너질 거야.
음, 음.
이 이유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요. 자, BGM이 깔리고 있는데 상관없을 겁니다.
<laughs> 그러네. 네, 상관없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저는 뭔가 이렇게 다양한 많은 친구 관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모든 친구들과 하나하나 당연히 다 사이가 좋을 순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친구랑 이렇게 다툰 적이 꽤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거의 뭐 저는 <laughs> 많이 다투고 살았는데 마음은 정말 그 친구가 미운데 사실 교회에서는 또 교회에서도 그렇고 설교를 듣다 보면은 용서하고 사랑해야 하고 화해해야 하고 그렇게 말하니까 이게 머리로 또 생각해보면 아 그게 맞긴 맞는데 목사님 말대로 그게 결단이 필요하잖아요.
아,
음.
먼저 이렇게 행동을 하는 데는. 그래서 저는 제 그런 뭔가 그걸 깨달은 이후로 뭔가 화해의 다른 방식을 선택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게 애초에 그러니까 화해를 할 싸울 상황을 만들지를 말자.
음.
어,
그래서 왜냐면 그 싸우는 상황이 되면 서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화해 다른 방식으로 저는 싸우지 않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음. 많이 참겠네요.
네. <laughs> 그래서 살짝 그때부터 살짝 마음가짐을 이전 같았으면은 왜 제가 말을 저런 식으로 해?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를 뭔가 더 이렇게 넓은 마음으로 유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의식을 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몸에 배가지고 살짝 부작용이 있긴 있어요.
음. 음.
살짝 뭘 해도 화가 잘 안 나요.
어,
어.
<laughs>
<laughs>
어.
저를 막 놀리거나
그러다가 어느 날 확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쌓아놨다가.
어.
아직 막 그런 적이 다행히 없는데 그래서 이제 특히 집안에서 여동생도 저를 엄청 괴롭히다가도 제가 살짝 화를 내는 시늉을 하면 아 사실 화 안 났지 이렇게 나 화 안 났어 이렇게 되는.
어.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화해할 상황을 만들지 않기로 그냥 싸울 상황을 안 만드는 걸로 하려고.
음.
근데 마음이 되게 편해졌어요. 그 이후로 한 그런 결심을 한 이후로 한 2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훨씬 사람 만나는 게 행복해지고 그 행복이 확실히 그 제 믿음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저는 느꼈어요.
음.
어,
좋습니다. 아주. 네, 재환 씨.
저는 아직 화해 중인데요.
음.
음,
네, 저희 고등부 여름 수련회 이제 살짝 리워드 되고 겨울 수련회를 이제 갔잖아요.
음. 음.
그때 이제 수련회 준비 기간에 DBS라고 막 성경 말씀, 제 기억엔 누가복음이었고 무슨 가난한 자에게 빵을 주고 옷을 주고 이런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말씀을 내 식대로 적는, 아마 우리 프로그램 같이 했을 거예요, 친구들도.
음.
그걸 했는데 저희 아버지는 되게 이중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밖에서는 되게 잘하지만 집에서는 그렇지 않으시고 그리고 되게 가족들한테 해주는 게 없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씀을 제 식대로 쓰다 보니까 문득 알게 된 거예요.
음.
아, 아빠는 하나님을 모르는데도 하나님의 형상을 어쩔 수 없이 닮아 있구나.
음.
그러니까 나에게 잠자리도 뭐 제공해주고 밥도 제공해주고 사랑도 주시고 나름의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아버지에 대한 오해를 풀었는데 아직은 아버지께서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제가 먼저 더 연락하려 하고 뭐 전화 한 번 더 드리려 하고 괜히 말 한 번 더 걸어보고 하는데 네, 아직은 그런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서로 약간 네.
아버지와 아들은 참, 아버지와 아들이 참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근데 참 희한하게 많아요. 많은 아들들이 또 자녀들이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많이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 아버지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아버지가 되어주시면서 우리가 막 주기도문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하는데, 저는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진짜 나의 참 하늘 아버지가 되어주실 때 이 땅에 있는 내 아빠가 하나님보다 못한, 아우 진짜 역시 진짜 아빠는 하나님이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아버지가 되어 주실 때 이 땅에 있는 내 아빠에 대한 사랑이, 그러니까 이 아빠를 사랑하게 될 때 그 사랑의 힘으로 이 아빠를 사랑하게 되고, 그러니까 재환쌤이 얘기한 것처럼 이 아빠가 갖고 있었던 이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어져서 믿든 안 믿든, 저희 아버지도 아직 성도님이세요. <laughs> 교회 막 하여튼 아버지가 보고 계시다면 교회 좀 나가세요. <laughs> 아무튼 예, 그러신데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혹 아버지와의 관계가 어렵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따뜻하게 만나는 은혜를 통해서 아빠와의 관계가 더 회복되어 가기를. 우리 전사님 이제 오늘 온라인 공과를 좀 마무리하면서 특별히 좀 싶은
이야기. 우리가 지금 온라인 공과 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화해를 또 사람 간의 그 화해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은 우리가 이번 주에 나누었던 그 성경의 그 본문들도 같은 이야기죠. 요셉이 형제들과 화해하는 장면, 그것도 나누었는데 어떻게 요셉이 화해할 수 있었을까, 또 용서할 수 있었을까라는 질문이 들어요. 근데 요셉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형제들이요, 당신들의 탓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어요. 그러면서 요셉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 용서할 수 없고 도저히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 용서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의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용서할 수 없는 마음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먼저 회복되었을 때 우리가 이 사람들 간의 관계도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죠. 그 완전한 구원을 우리에게 보내셨는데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완전한 화해가 이루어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
이거 안 끝났어요.
<laughs>
재환 선생님 이제 고등부 친구들에게 그래도 한마디 이거 보고 있을 건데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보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페이스북을 시작했어요.
네.
제가 또 굉장히 인플루언서라 지금 친구가 한 15명 정도 되나?
네. <laughs>
지금 난리 나요. 제가 이거 온라인 공과 제 페이스북에 올리고 있는데.
제 친구 추가 꼭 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 아무튼 그래서 우리 고등부 친구들에게 꼭 이 시기에
여러분들 많이 사실 그리워요. 많이 그립고, 매주 보던 친구들도 있고 간혹가다 보던 친구들도 있는데 뭐 하고 지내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제 연락도 더 자주 하고 해야 되는데 특히 우리 찬양팀 친구들 그렇게 뭐 연락도 잘 못하고 <laughs> 주일날 뭐 공지 하나도 제대로 못 올려주는 선생님인데도 이렇게 항상 같이 있어주고, 네, 뭐 이런 곳에서 네, 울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울지마, 울지마.
뭐 막 댓글 같은데 저 언급해주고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꼭 빠른 시일 내에 볼 수 있으면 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쌤.
저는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을 줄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그렇죠. 엄청난 자리죠, 여기가.
아, 그럼요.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영광이고 오늘 이렇게 같이 온라인 공과를 한번 촬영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교회 빨리 오고 싶다는 마음이 더 뭔가 간절해지네요. 얘들아 보고 싶어.
아, 근데 진짜로 선생님들이 보고, 왜냐면 선생님들이 보고 싶다는 말이 진심일 것 같은 게 난 한 달에 한 번 보는데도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진심이에요. 함께 하고 싶고, 나는 고등부 이제 함께 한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예배하고 싶어. 그냥 그 공간에서 진짜 우리 재환 쌤 막 찬양 인도하면서 또 울먹울먹 하는 거 <laughs> 보고 싶어.
<laughs> 진짜 아쉬운 게 아이들 생일인데도 막 못 챙겨주고
지금 여러분 진짜로 그립고 보고 싶고 그런데 아무튼 예, 그만큼 사랑이 더 깊어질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면 더 반가울 거고 예, 다시 꼭 만났을 때 저희들 더 행복하게 더 힘내서 나갈 거니까 제발 좀 온라인 공과 <laughs> 보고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댓글 이벤트 오늘 있죠,
맞아요.
네, 댓글 이벤트
그죠?
네.
나혼자로 삼행시 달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댓글 이벤트 아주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우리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 마무리하죠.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
한다! 예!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온라인 공과? 나 혼자 한다.